썸네일 한번 찍고 갈게요. 썸네일은 이렇게.
미친 거 아니, 씨발.
<laughs> 야! 그래! 하늘 아래 온 세상에 무대인 남자 시봉입니다. 찡긋! 자, 오늘은 왜 내 주변에는 또라이들밖에 없을까 2탄입니다. 뇌까지 근육이 가득한 헬창. 야, 너 나오면 안 된다니까.
아, 알겠어, 알겠어. 아, 이것도 넣으면 되지 뭐.
홍대에서 만나는 척 해야 된다고.
아, 홍대에서 만나자.
하, 참. 자, 지금 미국의 명문 입시대 하버드 대학에 와 있습니다. 우리 헬창을 만나볼까요? 야, 잘 지냈어?
아, 잘 지냈죠?
와, 어깨 장난 아니다. 이거 뽕 아니야?
이거 뽕 아니에요.
뽕 넣었지?
안 넣었어요.
뽕 넣었지?
<laughs> 진짜.
아, 반갑습니다.
네.
지금 우리 시봉탄 불황단에 나오셨는데
네. 29살 차준영입니다.
차준영, 헬창이시죠?
네. 아, 다시 말할게요. 29살 차현입니다.
네. <laughs> 이름이 왜 바뀌었나요?
네. 아니, 이거 차준영 빼주세요.
아,
차준영 빼줘. 차현입니다.
지금 하버드에서 나오셨는데 공부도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저 멘사 출신이긴 해요.
멘사 출신 IQ 몇인데?
멘사 테스트에서는 156으로 나왔어요.
156.
네.
그러면 396 곱하기 780은?
몰라요.
<laughs>
알아.
우리 뭐 먹으러 갈까? 배고프죠?
네, 일단 먹으러 가죠.
네. 자, 지금 오늘 이거 찍는 우리 이유가 헬창을 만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 지금 이걸 찍는 건데, 여기 미국에서 같이 데이트를 해보면서 우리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런지하듯이 걷는 건가요?
아, 이거 평소 걸음입니다.
아, 네?
평소 걸음입니다.
평소 걸음.
네.
패션을 헬창들 항상 이렇게 스포츠웨어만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 헬창들이 이렇게 걸어 다니면은 사람들이 내 몸을 보는구나 이런 시선을 느끼나요?
네. 알죠.
많이 느껴요?
붙는 거 입고 다니면 다 쳐다보니까 별 신경 안 써요. 그냥 보는구나 하죠.
가슴이 한 10컵 정도 되시죠?
글쎄요.
네. 그러면 가슴은 큰 게 좋아요?
네.
작은 게 좋아요?
저는 큰 게 좋아요.
큰 게 좋아요?
네.
아니, 내 말은 남자가.
남자도 <laughs> 남자고 여자고 아, 저는 큰 게 좋죠.
아, 다 큰 걸 좋아하시는구나.
네.
자, 이것도 지금 굉장히 아름다운 캘리포니아의 풍경입니다. 스마일.
어디
지랄한다. <laughs> 역시 헬창과 먹는 밥은 건강식 해야겠죠. 곤드레 나물밥. 아, 풀떼기 봐, 풀떼기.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신데 봉골레 한 번만.
네. 아, 봉골레.
이성규 봉골레 한번 해주세요. 봉골레.
아, 싫다. 반말할 뻔했네.
머리 스타일 이거 뭐 어떤 의미가 있나요 지금? 철학이 담겨있는 머리 스타일인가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기르고 있어요, 일단.
그 옛날에 로스트에 나왔던 꽈찌쭈 느낌도 좀 나고요.
그냥, 아니, 잘 몰라요.
꽈찌쭈 아세요? 아는 게 뭐야? 멘사 회원인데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내 IQ 두 자리한테 이런 얘기 다 해야 싶다, 진짜. <laughs> 나도 멘사인데.
아, 방금 말을 좀 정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IQ 두 자리라니.
IQ 두 자리 맞잖아요. IQ 두 자리 아니에요?
아니, 근데 가끔 대화를 하다 보면 너는 진짜 뇌가 근육으로 이루어졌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좀 이따가 그러면 누가 더 무식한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네요.
지식 대결.
지식 대결, 지식 대결.
서로 알고 있는 거에서 물어보고 대답하나 물어보고 맞춰보기.
좋다, 좋다. 헬창과 온라인 남창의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상 상식선에서 뭐 베네수엘라 수도는 막 이런 거 말하면 잘 몰라요.
상식선에서. 베네수엘라 수도는? 이게 곤드레 나물밥이랑 제육볶음을 시켰어요, 지금. 밥 먹기 전에 네가 살 거 아니면은 노래 한 개만 해주세요.
네. 네. 노래 말고 그냥 몸 보여주면 안 돼요?
곤드레 만드레 한 번만 불러주세요. 곤드레 만드레.
밥상 앞에 그러지 말고 빨리 먹어.
혹시 트레이닝 일도 하셨나요?
저 트레이너 일을 하고 있죠.
트레이너를 먹을 때 좀 특이하게 먹는 뭐 그런 거 없나요?
없는 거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여기 버튼이
시봉 씨는 어떤 거 먹는 걸 제일 좋아해요?
술을 제일 좋아합니다.
술?
네.
아, 진짜로?
네 입술.
일단 영상 종료할게요. 죄송합니다.
아, 너무 잘 먹었다, 그죠?
네, 아, 맛있었네.
아, 목소리 멋있네, 역시 밖에 나와서도.
목소리는 뭐 좋지.
그 헬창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지는 선입견, 헬창들은 친구가 없다, 그 말이 있거든요.
네. 네, 네. 헬창 친구가 없다?
네, 헬창들이 가진 친구는 저 대퇴근과 광배근밖에 없다는 그런 설이 있는데 친구가 많이 없나요, 진짜?
네. 네. 사람마다 다르죠. 엄청 놀러다니 좋아하는 헬창도 있을 거고, 집에만 있다가 운동만 헬창도 있을 거고. 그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런 평범한 얘기를 듣자고 <laughs> 내가 찍는 게 아닌데 정말 내추럴하게 찍으시네요.
아, 저는 굉장히 내추럴하죠. 이거 편집을 알아서 잘 해주세요. <laughs> 난 모르겠다. <laughs>
내추럴인가요? 로이드 아니었어요?
저 내추럴이에요.
뇌에 출혈 있는 건 아니죠?
이 개소리, 쌉소리 좀 그만하세요. 이렇게 인위적으로 방송을 하니까 <laughs> 재미가 없는 거야!
벚꽃, 뭐야, 벚꽃 이제 지네?
그지, 벚꽃이 만개한.
응.
너무 이쁘네요.
때려 따라 붙고 싶어?
그 유튜브를 지금 그래도 한 1년 가까이 하셨잖아요.
네.
심지어 멘사 회원인데 주둥아리가 한 개도 늘지 않는 이거는.
네. 인위적으로 말을 꾸며내서 하거나 억지로 웃기는 거 굉장히 안 좋아해요.
네. 아, 자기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거 싫어하시는구나.
네, 저는 그냥 자연스러운 웃음을 추구하는 편이에요.
지금 연애 못한 지 얼마나 됐죠?
반년 됐나?
<laughs> 아, 이 얼굴에 이 몸에 반년 동안. 그럼 문제가 뭘까요? <laughs>
나는 문제가 미안하지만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왜 카메라를 치고?
<laughs> 실수로 쳤어. 실수.
역시 중이 자기 머리 못 깎는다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이 딱인가 싶습니다.
네.
그죠? 무슨 말인지 이해 못했죠 방금.
사실 못했어요.
<laughs> 아, 존나 귀엽네. 이야, 그러니까.
여기 너무 이쁘다. 여기 홍대 사거리 중 하나인데 홍대 사거리래요. 뭐야 되나?
아, 이제 우리 미국에 있는 건데 갑자기 홍대래.
아니, 뉴욕이었나요?
<laughs> 아, 역시 미국 뉴욕에는 이런 야시장 있죠.
처음 봤어요? 네.
우리가 방금 하버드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아하하. 네네. 개소리야.
이야, 이거 홍콩의 밤거리처럼 너무 이쁜데? 지금 헬창이랑 여기를 걷고 있으니까 내 마음이 설레. 내 마음이 설레면 어떡하면 좋니?
가요 그냥.
<laughs>
아, 너무 좋다 근데.
그러니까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여기. 와, 여기 찍어. 저기 저기. 너무 이쁘다.
이게 팔뚝이 굵으면 장점이 뭐예요?
팔뚝 굵으면요?
네.
멋있죠?
힘도 세겠네요.
힘 세죠?
그것도 잘하겠네요.
뭘 잘해요? 아, 팔굽혀펴기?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팔굽혀펴기 잘하지.
아, 똑똑한 새끼 잘 넘어간다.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이런 데를 시봉형이라고 그러다니.
너무 좋네요.
너무 좋다. 아, 너무 좋긴 하지.
어? 숨겨왔던 나의 여기 여자친구랑 와본 적 있어요, 없어요?
아니야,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이게 나 처음 걸어봐.
그러면 나랑 오려고 기다린 거예요, 계속?
미쳤어요? 정신 있는 소리를 하세요.
<laughs> 아니, 지금 나랑 걸으려고 데이트 코스 짜온 것 같은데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야. 오해하지 마세요.
아, 우리 진성 헬창 몸을 한번 보여주세요. 옷통을 까주세요. 조회수를 위해서. 지렸다 진짜. 짱짱하네요 진짜. 아, 진짜 진성 헬창이네요.
뒷모습이
와. 아니, 손 좀 치워보세요. 조회수를 빨기 위해서.
아니, 배가 너무 안 좋아.
와, 진짜 몸이 장난 아니네요.
배는 좀 가려야 될 것 같아.
진짜 썸네일 한번 찍고 갈게요.
썸네일 어떻게 찍을걸?
썸네일은 이렇게.
미친 거 아니야, 씨발.
<laughs> 야! 헬창을 사귀었을 때 좋은 점이 뭐가 있을까요?
했을 때 몸이 좋잖아요.
네. 이 좋은 몸을 가지고 여자분들이 가질 수 있는 장점이 뭐예요?
이상한 걸 유도하지 마세요.
그래서 쓸데없는 질문 때문에 내가 여기 옷을 벗은 게 아니야.
아, 옷을 입네요. 비싼 거 사처먹여놨더니 갑자기 옷을 입기 시작하네요. 쓸모없는 자식. 자, 그럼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 보죠.
네.
남자친구가 헬창이면 좋은 점부터 일단 알아보죠.
네. 몸이 좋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몸이 좋으면은 어디다 쓰냐고 그거를.
네. 미친 인간아, 그거 유도하지 말라고.
그래도 내가 헬창으로서 여자친구한테 뭔가 딱 어필됐다 그런 거 좀 몇 개만 이야기해 주세요.
일단 몸이 좋고.
아이씨, 그거를 지금 1000번 10,000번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네네. 뭐 <laughs> 질문이 뭐였죠? <laughs> 지금 되겠나?
제가 알고 있는 좋은 점 중 한 개는 그 스케줄이 일 혹은 학교 혹은 헬스장, 술을 마시러 안 가니까 근손실 때문에.
네. 아, 대체적으로 술을 적게 마시는 사람이 많은 건 맞는 것 같아.
네. 네.
그런데 헬창 중에서도 분명히 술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운동하고 그냥 관계가 없고 사람 by 사람인 것 같아요.
네. 확률적으로 사실이긴 하네요.
확률적으로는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적죠?
그러니까 밤에 딴짓거리 하러 돌아다니겠다는 그런 걱정거리가 좀 줄어들긴 하겠네요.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오늘 이 비디오를 만든 목적이 헬창을 절대 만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네. 내가 헬창인데? 굳이 그걸 내 입으로? 내가 봉사활동 하러 나왔다지 마. 내가 웬만하면 몸 안 벗는데 불쌍한 형 한 명 도와주려고 정말.
네. 나는 몸이 그렇게 좋지는 않으니까 솔직히 좀 부럽기도 하고 좀 재수없기도 해서 몇 개를 찾아봤어요.
네. 네.
헬창을 만나면 안 되는 이유를.
아,
첫 번째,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는데 기어코 기어코 그렇게 집에 있으라고 하는데도 꾸역꾸역 기어 나와서 헬스장에 가서 자기는 운동을 많이 해서 면역력이 강하다며 바이러스는 침투하지 않는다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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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나도 솔직히 잔병에 진짜 안 걸리긴 해요. 운동을 해서 그런 것 같아. 잔병에 정말 안 걸려요.
진짜 안 걸려. 감기 같은 것도 잘 안 걸리고.
정말 잘 안 걸려. 나는 상관이 없는데 주변 사람에 피해를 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나도 운동하니까 건강하잖아. 그냥 코로나가 걸린 모든 상태 지나갈 수 있어도 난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나 때문에 다른 사람 피해를 줄 수 있는 거잖아요.
옮을 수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헬스장을 가더라도 마스크는 무조건 끼고 가야 된다는 게 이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마스크가 만약 안 끼고 있으면 입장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 정도만 지키면 헬스장 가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저 이렇게 말하니까 좀 이 갭 차이 나서 좀 <laughs> 불편하지 않아요?
뭐 어떤 갭을 말하는 거죠?
약간 지능이 갭이라는
네. 지능이 원숭이랑 사람이랑 좀 차이 그런 느낌으로.
그거보다 좀 크죠? <laughs> 논리적으로 말하면 되게 원숭이는 싫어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이 사람 수준을 맞추기 위해서 되게 대충 말해요. 1차원적으로. 못 알아듣는 게 안 하는 게 맞잖아. 대학 교수가 초등학생 대화하는데 미적분이 왜 필요해?
아, 웃겨.
그냥 1차원적으로 할게요. 죄송합니다.
결론은 딱 지을 수 있겠네요.
네.
역시 이 헬창을 만나면 안 되는 이유는 이렇게 <laughs> 성격이
네. 성격이 더러워지는 게 맞는 것 같아. <laughs>
성격이 이렇게 되네요. 로이더들은 역시
나 내추럴이라고 몇 번 말해.
그 분노가 왔다 갔다 하시는구나. 많이 그죠?
저는 굉장히 침착한 편이죠.
<laughs>
<laughs>
야, 네, 판단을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이게 바로 헬창을 만나면 안 되는 이유였습니다. 찡긋.
네. 감사합니다.